수년간 관찰이 축적한 맛 데이터에 넘는 초면 중의 초면. 멍게는 익숙해도 멍게 전골은 일면식도 없어요.
멍게가 전골도 있어요?
거기가 처음 들어본다니까. 여 와가 처음 먹는다니까. 듣는 것도 처음이고 먹는 것도 처음이고.
통영에만 유일하게 있는 거.
아니요, 다 됩니다.
소리는 프리패스감인데 그렇다면 맛은? 어떻게 맛의 신세계가 막 펼쳐지고 막 그래요?
아, 이겁니다, 이거. 진짜 맛있어요. 네.
쫄깃쫄깃하고 오동통하고 향도 좋고 뭔가 건강해지는 것 같아요.
여자한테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
네, 제 피부 비결. 오늘 처음 먹었지만 피부 비결.
멍게 이행시 하겠습니다.
멍게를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서 개다리춤이 절로 나와요. 아, 사장님 책임지세요. 저희 시집 못 가요. 사장님 책임지세요. 저희 시집 못 가요.
아, 멍게를 먹으면 그런 춤이 춰지는 거예요?
네. 아, 또 한번 드셔보실래요?
팔 번 준비해둔 춤이라도 있나 보죠.
맛이 어떠세요?
개다리 춤이건 소다리 춤이건 뭐라도.
채소랑 같이 먹으니까 식감도 다양한 식감이 막 입속에 어우러져가지고 입속에 바다가 있는 것 같은 느낌.
차라리 춤을 추지.
냉큼 카메라 시선 돌려 주방 거치캠. 도시 촌놈인 우리 요원들 통영의 신박한 메뉴 조리법 본격 관찰. 먼저 바닥재는 당면이 담당. 그 위로 각종 채소와 버섯이 층수를 높이고 소불고기 육수로 촉촉하게 코팅해줘요. 지붕에 소고기 얹어서 고급진 느낌을 더하면 마지막으로 이 집의 시그니처 등장. 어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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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수로 크네 얘.
이걸 알을 얼마나 큰 거를 쓰느냐에 따라서 맛의 차이가 납니다. 어. 제가 최상으로 해드리고 싶어서 제일 크고 제일 좋은 걸 합니다.
얼마나 큰 알인지 한번 보여주세요.
어, 그래요. 지금 이 깎는 알이 지금은 이 자체가 이렇게
단독으로 선보이니 그 크기 실로 놀랍다. 라지 아니죠. 기본 투엑스 라지급. 손바닥도 가리는 멍게살을 한 움큼 쥐어서 한 번, 또 한 번, 그리고 또 한 번. 그러기를 몇 차례나 반복. 이건 뭐 멍게 반 국물 반.
구도, 색감 어느 것 하나 나무랄 데 없네요. 이 창의적이고 완벽한 조합, 대체 누구 아이디어죠?